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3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차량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차량, 국내 경차 1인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많이 팔리고 쉐보레 차량 중에 효자 차량이라 불리는 스파크 차량, 그 중에 더넥스트스파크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경차 하면 기아의 모닝과 쉐보레의 이 스파크 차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둘 중에 누가 1위고 누가 2위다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팔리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스파크 차량입니다. 경차 중에 모닝보다 힘이 좋고 옵션이 좋기로 이 스파크 차량이 인기가 많은데요. 모닝보다는 기름이 조금 더 먹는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 그래도 다른 경차에 비해 힘이 좋고 옵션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경차입니다. 국내에서 경차 타면 누릴 수 있는 혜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직도 모르십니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속도로 50% 할인입니다. 두 번째, 공영주차장 50% 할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류비 환급입니다. 그만큼 경제적으로 차량 운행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차량이 이 경차입니다. 쉐보레의 효자 상품인 이 스파크 차량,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LTZ 모델입니다. 2017년 3월식 실주행거리가 9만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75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큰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없고요. 찍힌 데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외관 상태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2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요. 의자가 이렇게 분할 시트로 돼 있기 때문에 짐 실으실 때는 의자 한쪽씩 제끼고 짐 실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96,354km 주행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이탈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에 보시면 이렇게 사각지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 보시면 타이어공기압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키, 버튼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컨비니언스 패키지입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에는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순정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은 센탑 내비라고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내비는 빠진 거고요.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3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후드, 양 휀더, 뒤집 판넬, 삼박자라고 하죠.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LTZ 모델입니다. 2017년 3월식 실주행거리가 9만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